자, 안녕하세요. 육상 단거리 채널 민코치입니다. 오늘도 촤! 자, 이번 시간에는 발목을 강화해주고 피치 동작을, 달리기를 할 때 다리가 끌리는 동작을, 바닥 지면에서 앞꿈치가 끌리는 동작을 좀 방지해주는 효과를 보여주는 연습 방법이고요. 그리고 동시에 발목 강화도 되고 달리기 폼의 안정성도 개선되는 방법입니다. 자, 이 방법을 훈련을 많이 해주시면은 달리기 할 때 드라이브가 걸리거나 지면에 앞꿈치가 닿을 때 굉장히 발목의 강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et's get it on! 쏴! 자, 오늘 보여드릴 운동 방법은 발목 접기 피치입니다. 자, 발목 접기는 발목을 영어로 이제 앵클이라고 하고 접는 거는 플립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앵클 플립. 자, 이 방법은 피치 말고도 다양한 응용 동작으로도 많이 쓰이는 방법이기 때문에, 자, 오늘은 그 많은 운동들 중에서 피치를 할 때 발목 플립, 그러니까 피치를 할 때 발목을 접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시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많이 해주면 전경골근이 단련이 되면서 발목도 강화가 돼요. 그래서 달리기를 할 때 이거는 뭐 초반에도 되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후반부에 달리기 피치를 하면서 드라이브가 걸려서 지면에 닿고 바닥을 밀 때 발목이 플립이 돼야 되는데, 플립 되는 현상이 약해지면, 그러니까 발목에 힘이 빠지면 앞꿈치가 지면을 쓸면서 가겠죠. 그러면은 드라이브를 걸어서 지면 닿았을 때 발목에 힘이 빠져가지고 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마지막 피니시 할 때 스피드가 좀 안 나온다는 소리죠. 그거를 보완하기 위한 훈련 방법이에요. 자, 우선은 발목 접기는 일단 쉬워요. 발목을, 자, dorsiflexion, flexion, 이렇게 들린 상태에서 피치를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평소에 일반적으로 피치를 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자, 이렇게 할 때 자, 이렇게 할 때 다리가 그냥 이 상태란 말이야. 이 상태. 포인도 아니고. 자, 이 상태로 하는데 이거를 더 접어주는 거예요. 플립. 더 접어서, 발목을 접어서. 그래서 자, 발목을 접어서 피치를 하는 거는 처음부터 플립을 한 상태에서 피치를 하는 거예요. 피치. 이거를 이제 전진하면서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발목을 처음부터 접어가지고 피치를 하는 겁니다. 이 방법을 많이 이용하시면 달리기를 할 때 플립이 된 상태에서 지면을 밀 때 더 강도 높은 추진을 얻을 수가 있겠죠. 지금 이렇게 이 영상처럼 기본적인 피치에서 플립, 발목 플립, 발목 접기를 옵션으로 걸어서 피치 관련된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은 발목과 종아리, 전경골근 그쪽이 굉장히 발달이 되면서 달리기 할 때 굉장히 지면을 박차고 나갈 때의 추진력이 한결 부드럽게 연결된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오늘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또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민코치였습니다. 촤!
Thank you.